Oh my God!
길이 당신을 만들고 영혼이 당신을 완성하죠.
널 잊었을 것 같나?
절망을 목도하라. 명중.
내 킬댓 어때? 설부야, 우리가 처치했어. 내 길은 내가 비추겠어. 나는 하늘을 비추는 자.
강해진 기분입니다.
충격. 햄스터가 승리함.
진짜 멋졌어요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명예로운 승부였다.
주먹 한 방이면 된다.
방금까지 왔어.
어이.
당신은 지금 전설을 마주하고 있어요.
No more!
Nice.